손흥민 선수는 아시아 최고 수준의 공격수로 꼽히며 토트넘에서는 오랜 기간 팀의 핵심 전력으로 활약해왔습니다. 매 시즌 두 자릿수 득점 혹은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중요한 경기마다 결정적인 순간을 만들어낸 덕분에 구단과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이 올 시즌 극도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손흥민 선수의 미래에 대한 논의도 다시 뜨거워졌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22라운드까지 진행된 프리미어리그에서 무려 12번 패배했고 승점을 제대로 쌓지 못해 15위까지 순위가 떨어졌습니다. 감독인 포스테코글루가 부임했지만 여러 차례 전술을 바꾸는 과정에서 안정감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에버턴과의 경기에서는 105 전술을 시도해 논란이 일었고 그 결과마저 좋지 않아 팬들의 불만이 더욱 커졌습니다. 여기에 더해 토트넘은 주요 선수들이 줄줄이 부상으로 이탈해 17에서 18세의 어린 선수들이 일찍부터 1군 경기에 나서는 상황입니다. 물론 젊은 선수들의 경험 축적이라는 장점이 있을 수 있지만 이미 위기에 몰린 구단이 유망주들에게 지나치게 의존한다는 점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과 전문가들은 이럴 거면 손흥민 혼자만 뛰게 만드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식으로 팀 운영을 비판합니다. 실제로 손흥민이 골을 넣지 못하거나 상대 수비에 밀착 마크를 당할 경우 토트넘 전체 공격이 굳어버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왔습니다. 그래서인지 사람들은 손흥민이 이런 팀에서 계속 뛸 이유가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전적으로 기대는 양상은 이미 몇 시즌 전부터 이어져 왔지만 올해는 상황이 더 심각해졌습니다. 멀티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손흥민이 중앙 공격수로도 측면 공격수로도 때로는 이선 플레이메이커처럼도 기용되지만 문제는 제대로 된 연계가 뒷받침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에버턴전을 예로 들어보면 손흥민이 두 골에 관여했음에도 팀이 2대3으로 패하고 말았고 리그에서 12번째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팬들은 골을 넣고도 승리하지 못하는 팀 상황을 보며 좌절했고 결국 손흥민이 계속 이런 팀에 남아있어야 하나 라고 강하게 의문을 표합니다. 손흥민이 더는 어리지 않으니 지금이라도 우승 경쟁이 가능한 빅클럽으로 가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물론 손흥민 선수도 여전히 토트넘에 대한 애정이 있고 다년간 함께해온 동료와 팬들을 떠나는 결정을 쉽게 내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미래를 다시 한번 재점검해야 한다는 의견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손흥민이 벌써 30을 넘겼으니 더 늦기 전에 우승할 수 있는 팀으로 이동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토트넘이 당장 챔피언스리그나 리그 우승을 노릴 만한 전력을 갖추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손흥민이 만약 이적한다면 개인 커리어 면에서 한 단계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는 예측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챔피언스리그나 리그 우승이 가능한 구단으로 이적한다면 손흥민은 지금보다 높은 경쟁 환경 속에서 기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고 좋은 동료와 함께 더 많은 우승 트로피를 노릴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토트넘 팬들 중에는 어려운 시기에 팀의 대들보가 돼야 하는 게 진정한 에이스부 아니냐며 손흥민의 잔류를 바라는 이들도 있습니다. 또한 현실적으로 이적 제안을 받는다고 해도 구단과 계약 문제, 이적료 협상, 개인의 적응 문제 등 장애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손흥민이 이미 프리미어리그에서 자리 잡았고 런던 생활에 익숙하다는 점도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토트넘이 올 시즌처럼 하위권에 머무르는 부진을 반복한다면 클럽 내부 구조나 감독 전술이 크게 바뀌지 않는 한 손흥민으로서도 지속적으로 명예와 성과를 추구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일부 팬들은 아시아 최고의 선수로 주목받고 있는데 왜 자신이 더 성장할 수 있는 무대를 찾지 않느냐고 다소 날카롭게 말하기도 합니다. 반면 손흥민이 없으면 토트넘이 더 최악의 상황에 빠질 것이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이 부진하면 토트넘이 득점 생산에 막대한 지장을 받고 심지어 경기를 완전히 내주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 통계로도 나옵니다. 토트넘이 극도로 의존하는 에이스이기 때문에 구단 입장에서는 손흥민을 쉽게 놓아줄 수 없을 것입니다. 결국 손흥민 선수에게 주어진 고민은 계속 토트넘에 남아 클럽 레전드가 되는 길과 우승 경쟁을 노리는 빅클럽으로 이적해 새 도전을 하는 길 중 어떤 쪽이 본인에게 더 뜻깊고 현실적인 선택인가 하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토트넘이 올 시즌 부진을 딛고 재도약을 이룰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후반기에 부상 선수들이 돌아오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확실한 전술을 잡아간다면 손흥민과 함께 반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전력 보강 없이 계속 현재와 같은 구조라면 리그 15위에 머무는 구단에서 손흥민이 우승컵을 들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 보인다는 견해가 지배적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수년간 프리미어리그에서 꾸준히 top class 활약을 펼치며 팀에 충성을 다해왔습니다. 그렇지만 팀 성적이 떨어지면 선수 개인이 비판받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 일부 팬들은 손흥민이 토트넘에 남아봤자 더는 올라갈 곳이 없다고 말합니다. 또한 나이가 30대 초반에 접어든 그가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커리어 정점을 다른 환경에서 펼쳐 보이기 어렵다고 걱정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손흥민 본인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는 이미 EPL에서 최고의 아시아 선수로 인정받고 있으나 계속 토트넘에 머무르면 우승 문턱조차 못 밟는 커리어로 끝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결국 이 모든 질문은 손흥민이 팀을 떠날 준비가 됐나 아니면 마지막으로 토트넘을 다시 일으켜 세울 도전을 할 것인가로 귀결된다고 생각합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그가 토트넘이라는 한계를 벗어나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해주길 바라면서도 동시에 클럽 레전드로 남는 모습도 보고 싶어 합니다. 아시아 선수로서 유럽 빅클럽에서 우승하는 장면을 꿈꾸는 사람도 많고 손흥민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내며 다시금 스퍼스를 정상권으로 견인해 주길 원하는 목소리도 작지 않습니다. 손흥민이 어느 쪽을 선택하든 그의 커리어와 현재 토트넘 상황을 감안하면 지금이야말로 결단의 시기가 아닌가라는 의견이 계속 제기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손흥민이 계속 토트넘에 남아 재도약을 기다려야 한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우승과 새로운 도전을 찾아 과감히 이적을 선택해야 한다고 보십니까?